병 만나기는 쉬워도 병 고치기는 힘들다. 이런 속담 들어보셨나요? 네, 맞습니다. 병에 걸리기는 쉬워도 일단 걸린 병을 고치기엔 너무 힘들다는 뜻이죠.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아파지는 내 몸. 건강관리는 바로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104세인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정정하신 김형석 교수님. 교수님의 건강 노하우를 바탕으로 아침 공복 건강 습관 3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왜 아침 공복이 중요한가에 대한 설명을 드려볼게요. 우리가 잠에 들게 되면 아침까지 공복인 상태가 지속되는데 12시간 가까이 공복인 상태로 잠들어 있던 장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음식을 받아들인다면 장에게 스트레스를 유발시키기 때문이에요. 이처럼 공복 상태에서 처음으로 음식을 장이 받아들일 때엔 자극을 주지 않고 영양소가 풍부한 음식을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단 첫 번째 습관으로는 기상 후에는 몸의 온도와 비슷한 미지근한 물을 마셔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미지근한 물은 장을 놀래키지 않고 잠에 들어 수분 섭취를 하지 못한 내 몸의 수분을 채워줌으로써 잠들어 있던 혈액의 순환까지 깨워주기 때문이에요. 잠들어 있던 혈액이 깨어나면서 몸의 활기를 찾아주고 그 덕분에 신진대사가 활발해지면서 건강한 아침을 맞이할 수 있거든요. 한여름이라도 아침만큼은 절대 차가운 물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차가운 물을 마시는 것만으로도 몸의 온도가 갑자기 내려가서 자율신경계를 과도하게 자극해 혈관을 수축시키고 부정맥 등 심장질환에 나쁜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 우리 몸을 깨우는 아침 시간에는 꼭 미지근한 물로 몸을 깨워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도 중요한 아침 기상 후 물 마시기. 하지만 건강한 물을 마시기 이전에 의사들도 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건강한 습관, 바로 두 번째 습관은 소금 가글입니다. 기상 후에는 밤새 입안에 쌓여있던 세균을 제거해야만 건강한 아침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깨끗한 소금으로 만든 소금물로 입안을 헹궈주면 구내염 같은 치주질환과 충치세균 같은 나쁜 세균들을 없애는 데에 효과가 있다는 것은 많은 연구로도 알려진 사실이죠. 그래서 기상 후에 물을 마시기 전 입안의 세균을 소금물로 정리하시고 미지근한 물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소금물을 만드는 방법은 자생소금과 같이 깨끗한 소금일수록 좋습니다. 따뜻한 물 한 컵 정도를 받으시고 소금 한 큰술을 넣어 잘 녹이신 다음 1분 정도 입안을 가글해 주시면 끝이 납니다. 참 쉬운 방법이죠? 소금 가글을 못하시는 분들은 꼭 양치라도 먼저 하시고 난 다음에 물을 드시길 바랍니다.
건강한 습관 세 번째 습관은 국물이 없는 식사를 해야 합니다. 국물이 아침 밥상에 있으면 나도 모르게 빨리 밥이 삼켜지게 된다는 사실 아셨나요? 밥 한 술 뜬 다음 국물을 마시게 되면 입안에서 제대로 씹히지 않은 음식이 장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잘 분해되지 않아 장에 부담이 됩니다. 그리고 입안에서 음식물 소화를 촉진시키는 침이 음식에 고루 섞이지 못하게 되어 위장장애를 불러일으키게 되죠. 이렇게 후루룩 먹는 습관은 정말 좋지 못한 습관이기 때문에 내 몸을 깨운 뒤에 아침 식사는 국물이 없는 식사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나이만큼 씹어 먹어야 한다는 옛 선조들의 말씀은 음식물이 내 몸에 들어가기 전 충분하게 분해시키기 위한 지혜로운 말씀입니다. 배에 가스가 많이 차거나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은 음식을 빨리 먹는 습관이 있을 수 있으니 이런 분들은 특히 천천히 드시길 당부드려요. 오늘은 104세의 나이인데도 정정하신 김형석 교수님의 건강한 아침 습관을 바탕으로 건강정보를 만들어 봤는데요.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도 공유해 주셔서 건강한 정보를 나누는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해주신다면 빠르게 중요한 건강 상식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